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예수님께서 명절을 어떻게 보내셨는가를 유추해 볼 수 있고, 이를 근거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명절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함으로 우리는 명절을 보내야 합니다. 서로 서로 섬김으로 명절을 보내세요. 어르신이든 어린아이든 형제분이든 자매분이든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섬김을 하세요. 그래서 누구 하나 마음 상하거나 힘들지 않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다 기쁨으로 가득한 그런 명절을 보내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명절을 보내는 방법이고 우리 예수님에게 배우는 명절입니다. 둘째로, 예수 믿은 후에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 물을 포도주로 바꾼 사건이 상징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의 손에 붙들리기만 되면, 다시 말해 예수에게 매이게 되면, 다시 말해 예수를 믿게 되면 믿는 사람, 예수에게 매인 자는 반드시 변한다라는 거예요. 완전한 변화를 이룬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었으면 달라져야 돼요. 예수님의 성품이 내 인격이 되어야 하고 예수님의 꿈이 내 비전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달라졌는지 안 달라졌는지는 누가 판단해 줄까요? 물론 하나님이 아시죠. 또 내 자신이 알아요, 내가 달라졌음을요. 그런데 가장 정확한 판단을 해주는 사람은요, 내 가족들이에요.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에요. 특별히 명절 때 여러분 가족 식구 친척들 또 함께 보내는 시간 많으실 텐데, 여러분 예수 믿은 후에 저 사람 정말 달라졌다, 우리 엄마 아빠 달라졌다, 우리 부모 형제 달라졌다, 우리 아들 딸들 달라졌다 라는, 우리 남편 아내 달라졌다 라는 말씀을 꼭 듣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처음보다 나중에 영광이 더 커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명절 이전보다 명절 이후가 더 좋아야 합니다. 언젠가부터 이 명절 증후군에 대한 이야기 너무 심심찮게 우리는 하고 있잖아요. 함께 해야만 하는 사람들 만나는데 왜 명절 이전보다 명절 이후가 더 좋지 않을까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요, 처음보다 나중 영광이 더 큰 거예요. 그리스도의 삶이 이러한다면 우리 이 명절 또한 다 마찬가지죠. 삶의 연속성 안에서 처음보다 나중이 좋아야죠. 답은 결국 하나예요. 뭐다? 예수가 답이에요, 여러분. 명절 이전보다 명절 이후가 더 좋으려면요, 예수와 교제하는 끈을 놓지 마세요. 시간을 구별하고 장소를 구별하고 마음의 준비를 해서 삶의 자리에서 꼭 예수를 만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예배, 이 공예배는요, 공적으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듣고 찬송하고 기도하며 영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배를 더 사모하고 예배에 더 집중하세요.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심령이 새로워질 거예요. 회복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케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들 충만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